17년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full LED 헤드라이트가 버튼 한번 눌러서 여는 형식의 트렁크다라고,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후방 카메라 및 양옆, 그리고 드라이브로 변경 시 전방 카메라 노브 쪽도 버튼 빠짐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 채널 인기 차종 한 대 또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으로 또 미리 말씀드리자면 옵션 굉장히 빵빵합니다. 풀옵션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 1인 신조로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17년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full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3.3 리미티드 플러스란 등급이기 때문에 8단 미션까지 적용이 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around view와 반자율주행 이런 옵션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당연히 무사고로 나와 있지만 성능 기록부 잠시 띄워드리자면 단순 교환 정도는 있어요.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주행거리 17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데 똑같은 3.3 뭐 노블레스건 리미티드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건 간에 얘보다 옵션이 빠져도 1,100만 원대에는 없습니다. 몇 년식에? 17년식에. 오늘 이 차량은 1,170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진짜 좋은 금액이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본네트 쪽 라인 보면요, 차량 검정 색상이기 때문에 지금 햇빛이 잘 들어서 보이실 거예요. 뭐 스크래치 있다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이 매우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전면부 레이더판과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감지기 라인, 그리고 사구 안개등 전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알 수가 있고, 뭐 범퍼라든지 깨진 부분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쪽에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 40-50%가량 남았고요. 앞쪽에 크롬휠까지 적용됐고 인치 up된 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뭐 단차 단색 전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차량이라는 거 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하죠. 실제로 스크래치 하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뒤쪽에 타이어는 빵빵합니다. 7, 80%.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크롬휠 적용되어 있는데 약간 주차하면서 주차 스크래치 정도는 조금씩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옵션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버튼 한번 눌러서 여는 형식의 트렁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트렁크 안쪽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 그대로를 잘 나타내주고 있었으며, 밑에 들었을 때 뭐 물 고여 있다든지 침수 부식의 흔적이 있다든지 뭐 용접 자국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측면 볼 건데요. 뒷 범퍼 쪽부터 해서 이어지는 라인 쭉 따라와서 봤을 때 이 차량 외관에서 흠잡을 부분 정말 없습니다. 1인 신조로 관리가 정말 좋게 되어 있었던 차량이니만큼 뭐 누유나 누수도 당연히 한 방울도 없었던 차량이었고요. 2열 시트 컨디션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 차량 실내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뭐 찢김, 해짐 그런 부분 전혀 없었고, 뒤쪽에 열선 시트 포함해서 뒤쪽에 수동으로 커튼까지, 그 말은 3열 리어 커튼까지 있다는 말이겠죠. 이제 운전석 탑승해서 시동 걸고 엔진 미션 컨디션과 함께 다른 부가적인 옵션 상태 체크할게요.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해봤고요. 스마트 키도 총 2개를 잘 구비하고 있던 차량입니다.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걸릴 때 한 방에 잘 걸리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7만 7,965km 주행을 했고요. RPM 부조나 떨림 전혀 없었고, 밖에서는 설명 안 들었지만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는 모습 나타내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컨디션 가죽 까짐 전혀 없습니다. 볼륨 컨트롤, 반자율주행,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메모리 시트 기능 포함되어 있고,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감지 옵션 이렇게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요 17년식 들부터 나오는 반자율 주행들은 차로 이탈 방지 보조라고 해서 차선을 약간 삐져 나가려고 하면 잡아주는 기능까지 추가돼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유보 기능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투채널 블랙박스 정상 작동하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었고, 센터 fascia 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유보 기능, 크렐 사운드 전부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폼 프로젝션 옵션 같이 사용이 가능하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후진 놨을 때 후방 카메라 및 양옆, 그리고 드라이브로 변경 시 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깨끗한 모습 나타내주고 있었고, 아래쪽에 비상등부터 해서 에어컨 공조 시스템, 크렐 사운드, 추가로 무선 충전 단자 기능, 기어 노브 쪽도 버튼 빠짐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뭐 통풍 시트 기능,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후석의 커튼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그리고 armrest는 날개형으로 armrest가 추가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실내에 봤을 때도 옵션 굉장히 빵빵하고 일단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돼 있어서 요새 뭐 20대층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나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1인 신조로 관리된 만큼 차량 엔진 미션 컨디션과 함께 하체 컨디션까지 정말 좋았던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 금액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법한 차량입니다. 풀옵션이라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타시면서 뭐 실내건 실외건 만족도 정말 최상으로 느낄 수 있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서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체크해 주시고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항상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